에폰식이 바닥이. 예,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이번에는 보행식 청소장비, 바닥 청소장비입니다. 어, 공장에 납품하기 전에 한번 작동도 해보고 어떤 제품인지 한번 소개도 해드릴 겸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은 이태리 라보사 투리 오십 비라는 모델입니다. 요 보행식 같은 경우는 요 모델은 두 가지 버전으로 나옵니다. 자동 구동이 되는 모타가 달린 타입, 안 달린 타입. 이는 안 달린 타입이라서 오십 비, 또 달린 타입은 오십 비티 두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금액은 한 삼, 사십만 원 정도 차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구동 모타가 안 달린 타입 한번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열쇠는 우리 차하고 마찬가지로 똑같이 키를 돌리시면 이렇게 전원이 들어옵니다. 배터리 잔량 표시가 들어오고 브러쉬 돌리는 버튼, 또 흡입 모타 하는 버튼이 두 가지로 있습니다. 브러쉬 버튼을 눌리시고 팬을 눌리시면 웅 하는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브러쉬 레버, 브러쉬 레버를 내리시고 뒤에 스피드 레버를 내리시고, 분량 조절은 위로 하면은 적게 나오고 아래로 하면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중간 정도로 하고, 이 구동이 없는 타입이지만 으로도 이렇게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그 부분은 장단점이 있다라는 걸 알고 구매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청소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장 넓은 데는 이렇게 요즘은 청소 장비가 잘 나오기 때문에 예전처럼 뭐 밀대로 밀고 닦고 쓸고 하지 않고 한 번에 원스톱으로 물을 분사하면서 브러쉬로 솔질하면서 오물을 쭉 빨아당기는 그런 방식입니다. 어, 오늘 납품하는 공장은 기름때가 많은 현장이기 때문에 뒤에 보시다시피 흡입바, 여기 보시면은 고무가 두 가지 타입으로 나옵니다. 우레탄 재질과 그냥 일반 고무 타입으로. 오늘은 어, 공장에 기름 절삭유라든지 가공 그런 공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레탄 고무가 그런 기름 성분에 좀 더 강하고 내구성이 좋기, 좋기 때문에 오늘은 우레탄 고무로 이렇게 장착이 돼서 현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네. 네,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오늘은 또 보행식 저 납품하는 날입니다. 예, 지역은 울산이고 울산에 이제 따뜻한 장비 예, 납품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공장에서는 뭐 바닥 청소할 때 보행식이 있으면 좋죠. 물론 더 넓은 곳은 이렇게 탑승식으로 하시는 게 좋은데, 이렇게 보행식으로 하시면은 뭐 좁은 공간을 조리조리 당기면서 청소하는 데는 아주 수월합니다. 예. 일일이 사람이 청소하는 것보다는 기계 장비로 하는 게 청소하는 게 쉽겠죠. 저희가 또 이렇게 판매뿐만이 아니라, 아니라 에이에스까지 다 되니까 이렇게 믿고 맡겨주시고 또 구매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현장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여기 바닥은 에폭시기 바닥이 아니고 그냥 우리 얘기하면 기계 미장이잖아요. 네. 그냥 아무래도 고무가 조금은 빨리 닳을 수도 있어요. 음, 요렇게 하시는 겁니다.
나중에 전화하시면 보내줍니다.
음. 네, 새 거를 납품을 했고 기존에 쓰시는 청소차를 어, 수리가 비용이 많이 들면 이제 폐기를 하신다고 합니다. 예, 한번 컨트롤 보드 아예 전원이 안 켜지죠. 예, 전원이 안 켜지고 배터리도 교체를 해야 되고 좀 다른 부분이 이상 유무가 많은데 한번 수리비가 많이 나오면 폐기를 하신다고 해서 일단은 새 거를 저희 쪽에서 이태리 나보 제품, 요 제품이죠. 오십 비 모델 요거를 구매를 하셨습니다. 네, 이제 상차를 해서 사무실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행식 청소 장비뿐만 아니고 이게 보다시피 지금 겨울철인데도 고압 세척기들이 지금 수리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보행식 청소 장비뿐만 아니라 탑승식 고압 세척기, 진공 청소기, 스팀 청소기, 뭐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청소하는데 어떤 장비라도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청소 장비 영선크린테크를 만나면 청소가 아주 쉬워집니다. 감사합니다.